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파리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오늘부로 민주당을 탈당하겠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동시에 상임고문직도 뭐 당연히 이제 물러나게 되는 것이죠. 어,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어, 있었던 것으로 알려진 이른바 돈봉투 살포 의혹과 관련해서 어, 송영길 전 대표의 연루설이 계속해서 거론됐고, 그동안에 어, 관련된 어떤 의혹에 눈길이 많이 쏠렸었는데, 이것에 대해서 송영길 전 대표가 어, 이른바 정치적인 책임, 사법적인 책임과 별개로 정치적인 책임을 지고 어, 민주당을 탈당하겠다, 이렇게 지금 선언을 한 겁니다. 어, 이번 사태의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저, 자신은 정치를 시작하고 한 번도 당을 떠난 적이 없는데, 아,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. 아, 그래서 당을 떠난다. 어, 내가 당을 어, 떠나는 것을 계기로 민주당이 좀 더 적극적이고 자신 있게 이번 사건에 대응하기를 바란다. 할 일이 참 아, 많은 것 같다. 뭐 이런 맥락의 이야기도 어, 했습니다. 어, 그 자신이 파리로 출국했을 때 이유 이런 것도 이제 기자들한테 설명을 했는데요. 그 전에 이제 서울시장 선거에서 나와서 뭐 이제 오세훈 시장한테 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좀 어, 밖에 나가 있으라 뭐 이런 권유를 받고 어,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고, 뭐 애초에는 칠월 사일 날 귀국하는 비행기표를 어, 예약을 해놨다, 아, 이렇게 밝혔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돈봉투 살포 의혹 사건이 터지면서 음, 좀 빨리 자신은 조사를 받고 싶다. 아, 검찰 보고 빨리 자신을 소환을 해달라. 아, 그럼 바로 적극적으로 거기에 응하겠다. 아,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. 동시에 예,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의 일 심 선고가 있기 직전에 아홉 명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. 아, 이런 맥락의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이것은 결국 이제 현재 진행되는 검찰의 수사가 이른바 정치적인 노림수가 있는 정치 수사다라는 얘기를 송영길 전 대표는 하고 싶었던 것으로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. 어, 지금 어, 검찰의 수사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, 어, 강래구 어, 감사협회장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이 자금을 주도적으로 마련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보도된 인물이죠. 에 대한 구속영장이 일단 법원에서 기각이 됐습니다. 검찰은 뭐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이 강 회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겠다, 이렇게 좀 밝힌 상황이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, 지금 사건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이러한 와중에 송영길 전 대표가 민주당을 탈당하겠다, 민주당 이걸 계기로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달라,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. 앞으로 민주당에서의 이 대응과 관련해서 큰 틀에서 본다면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첫 번째는 검찰의 수사에, 수사에 대한 어, 전면적인 어떤 이 정치 수사다라는 것을 어, 좀 더 좀 강하게 내세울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에서도 뭐 그런 주장을 했었는데, 송영길 전 대표와 관련된 여기에서도 똑같은 맥락의 그런 주장을 하면서 지지층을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이제 결집시켜 나가는 그러한 행보를 민주당이 걸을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. 두 번째는 이재명 대표와 이런 과의 분리 문제죠. 그러니까 이번 사건과 이재명 대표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. 송영길 전 대표가 정치적인 책임을 진 거고, 송영길 전 대표로서는 사법적인 문제와 별개로 큰 틀에서 정치적으로 내가 책임을 지는 거다라는 맥락에서 오늘 이야기를 했습니다. 크게 본다면 어, 불똥이 튀는 것을 송 전 대표나 이 대표나 이렇게 좀 막는, 방어하는 이런 전략으로 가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. 동시에 이런 것은 여권에 대한 공세를 또 예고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송영길 전 대표의 파리 기자회견 내용 어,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